그 다음에 자기주식 처분 손실 볼게요. 반대가 자기주식 처분 이익이 있죠. 자기주식, 얘도 똑같아. 자기주식 처분 손실. 내다 팔고 손해봤네요. 얘도 음수로 보고됩니다. 왜 그런가는 재무상태표를 보면 알겠고요. 자, 자기주식 처분 손실 볼게요. 자, 자기주식 매각을 할 때 처분 금액이 취득 원가보다 적은 경우에 자기주식 처분 이익과 상계하고, 이거 생겨야 되는데 이게 있어? 얘가 먼저 상계하고 얘 있으면 상계하고 그 다음에 그 부족액을 이렇게 적더라. 그리고 이것도 자본에서 차감하는 형식으로 기재하십시오 라고 돼 있네요. 상황 보겠습니다. 예제 1번 자기주식 1주를 6,000원에 현금 지급하고 취득합니다. 자, 현금 나갔죠? 한 주당 6,000원씩인데 한 주를 6,000원 샀네요. 6,000원 돈 나가고 자기 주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 주식. 저 주식을 사와가지고 소각시키면 자본금이 줄어드는데 무슨 이유가 있어서 자기 회사 밖에 돌아다니는 주식을 돈 주고 사요. 그때 쓰는 이름이 자기 주식이야. 6,000원. 6,000원이 아니지. 6,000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취득했는데 취득한 6,000원의 자기 주식을 5,000원에 내다 팔아버려요. 자기 주식을 5,000원에 내다 판대. 자기 주식 6,000원짜리인데 5,000원에 파네요. 현금 5,000원. 나가는 것보다 돈이 적게 들어오네요. 이때 쓰는 이름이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야. 1,000원. 이렇게 들어왔다가 내다 팔고 손해본 거예요. 요거 그려볼게요. 왜 음수인가 봅시다. 재무상태표가 있는데 요거 있기 전에 상황이 이렇다 칩시다. 아주 간단하게 현금이 10,000원 있고요. 부채는 없고 자본금이 10,000원 있어요. 근데 10,000원짜리 이제 10,000원 있는데 자기 돈 6,000원이 나가면서 주식을 사잖아요. 자기 돈이 날아가잖아. 그럼 4,000원 남았죠. 그럼 이제 뭘 적어야 되겠지. 자기 주식을. 돈은 나갔으니까 줄여놓고요. 자기 주식을 지금 차변에 여기다 적어야 되는데 이걸 차변에다 적을 수 있냐. 이게 자산이 아니야. 뭐라고 돼 있냐면 이것도 자본 조정 항목이에요. 우리 여기에 자기 주식도 있어. 이것도 봅시다. 현금 빼냈으니까 잔액이 이쪽에 있는 거고 잔액이 4,000원 남은 거고 여기다 자기 주식을 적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다 적어야 돼. 자기 주식. 왜냐하면 자본 항목이니까 얼마라고 적어야 돼? 6,000원 이렇게 적어야 돼.
이걸 같이 적어가지고 대차가 일치하려면 뭐로 적어야 되겠어요? 음수로 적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기 주식도 자본 항목인데 음수로 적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상황 봅시다. 요 자기 주식을 내다 팔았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 주식이 없어졌겠죠. 날라갔어. 그리고 돈을 5,000원 받았으니까 이 돈이 9,000원이 될 거야. 그리고 벌어진 차이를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라고 했죠. 차변에다 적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자본조정 항목으로 오른쪽에다 적으래. 자기 주식 처분 손실 1,000원. 양쪽이 일치하려면 여기는 9,000원 남았는데 여기는 10,000원에 1,000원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음수로 적어야 되겠죠. 예? 자기주식 처분 손실도 음수, 이것도 음수고 자본조정 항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취득금액 6,000원인 자기주식을 5,000원에 처분하고 현금으로 수취합니다. 근데 단 자기주식 처분 이익 계정에 잔액이 400원 남아있어요. 이런 상황이 있었다는 얘기죠. 자기주식을 내다 팔고 돈을 받는데 예를 들면 400원이 남기려면 뭐 5,400원이라고 하고요. 자기 주식이 5,000원짜리가 날라갔다 칩시다. 5,000원짜리가 날라가고 돈이 5,400원 받았으니까 여기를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이라고 400원이 이렇게 버티고 있을 겁니다. 자본 항목에 자본 잉여금에 들어있겠죠. 이제 이렇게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자기 주식을 내다 팔아. 또 있나 봐. 현금 자기 주식 내보낼게요. 자기 주식 6,000원짜리를 내보냅니다. 5,000원에 처분했대요. 현금으로 5,000원 받아. 이 상황이 없었으면 바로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일 텐데 얘가 버티고 있잖아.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이. 요걸 먼저 다 없애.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을 이익을 맞아. 이익을 먼저 없애고 400원 없애. 그리고도 600원이 부족하잖아. 이때 생기는 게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라는 얘기네요. 상황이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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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잖아요. 그 얘기 되셨죠? 이름 다 외우시고 이것들이 다 음수구나. 거의 다 음수예요. 양수가 딱 하나 있어. 나머지는 다 자본 항목에서 음수로 보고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죠. 요 세 개는 자본거래고 여기는 손익거래야. 자본거래에서 이익이 나면 이쪽에 다 적는 거야. 근데 자기 자본거래에서 손해가 나면 다 이쪽에 적는 거예요. 그리고 다 음수야. 거의 다.